안녕! 오늘은 사과 메이크업 해볼게요. 바로 이 메이크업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메이크업의 핵심은 투명하고 맑은 피부 표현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얇게 쿠션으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중앙 부분에만 한 번 더 입체감을 줄게요. 그림자처럼 보일 수 있게 쉐딩을 해줍니다. 또 좀 짧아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남은 양으로 음영까지 넣어줄게요. 빈 곳만 일단 살짝 메꾸고 이 팔레트로 메이크업 마칠 건데 눈썹은 이 컬러를 섞어서 그려줄게요. 여기 음영도 살짝 남은 걸로 쉐딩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베이스를 가볍게 깔아주고 그리고 제일 진한 색 아이라인 그릴 곳에 이렇게 섀도우로 한번 라인을 따주면서 살짝 풀어줍니다. 이쪽에도 앞트임까지 넣어줄게요. 그리고 라인까지 속눈썹 사이사이에 섀도우로 넣겠습니다. 사실 아이라이너를 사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요즘에 섀도우로 아이라인 하는 편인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너무 점막까지 갈 필요도 없고 속눈썹 사이사이 이렇게 채우는 느낌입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건데 원 팔레트 메이크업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간단해서 좋잖아요, 그쵸? 팔레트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조금 아쉬웠던 부분 라인까지 이렇게 좀 길게 빼줄게요. 입꼬리 살짝 자연스럽게 음영 넣어줄게요. 오늘 포인트는 피부 표현과 블러셔와 립이 전부이기 때문에 눈썹에는 힘을 살짝 빼줄게요. 밝은 브라운 톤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조금 빛나 보일 수 있게 하이라이팅을 넣어줄게요. 저는 코끝이 짧아 보이는 걸 좋아해가지고 실제 코끝보다 살짝 위에다가 이렇게 아이래쉬 컬러로 속눈썹 컬링해줄게요. 아, 그리고 제가 풀을, 듀오풀을 쓰는데 그걸 다 써가지고 또 사는 거를 깜빡했어요. 그래서 마스카라로만 하겠습니다. 마스카라는 블랙 컬러로 다른 데 다 힘을 뺐으니까 속눈썹은 또렷하게 해줄게요. 먼저 일 차적으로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가볍게 한번 해주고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메이크업에서 속눈썹의 역할이 되게 크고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지금 매우 아쉽긴 하지만 언더도 하고 싶지만 저는 언더를 잘못하면 되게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언더는 하지 않고 바로 입술로 안쪽에 한 번 더 이걸로 블러셔로 쓸게요. 그리고 여기 눈가에도 발라줄게요. 턱 끝에도 살짝, 끝에도 여기도 여기도 그리고 가운데 부분도 살짝 지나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주근깨 메이크업 할 때 그을린 느낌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줍니다. 뭉친 부분만 살짝 이 정도로 이렇게. 그리고 입술에도 광을 넣어줄게요. 아! 깜빡한 게 있네. 제가 애교살을 안 그려줬어요. 아, 여기 밑에 음영톤으로 애교살을 넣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거울을 보고 할게요. 싱그럽고 귀여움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애교살이 빠질 수 없죠. 요즘에 또 애교살을 이렇게 그림자를 줘서 확 입체감 있게 보이게 하는 게 그 트렌드잖아요. 그리고 얘로 별 박힌 듯이 그냥 콕콕콕 중앙에서 살짝 앞부분으로만.